안녕하세요. life designer 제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천이십사 년 아이패드 굿노트 다이어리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어요. 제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다이어리를 무료 배포를 해드렸었는데요. 그때 정말 많은 분들이 다운로드를 받아주셨더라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다이어리도 이제 배포를 해주시나요? 라는 분들이 꽤 계셨었는데 많은 분들이 다운로드 해주신 덕분에 그 힘을 받아서 이천이십사 년 다이어리도 제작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저번에는 블로그로 이제 배포를 해드렸었는데 이번에는 크티라는 플랫폼에서 조금 더 쉽고 간편하게 그리고 설명도 잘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 연도 다이어리는 두 가지 타입이 있고요. 하나는 무료 다이어리고 하나는 유료 다이어리인데요. 둘 다 하이퍼링크 다이어리입니다. 무료는 기존에 공유를 해드렸던 다이어리와 동일한 포맷이고 유료는 바뀐 점에 대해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직접 써보면서 조금 있었으면 좋겠다, 바뀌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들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다이어리는 우리의 이 널브러진 일상에 조금 더 정리를 잘하고 목표를 달성을 하는데 매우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 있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업무적으로도 많이 사용을 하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모든 일정과 계획들은 모든 사람들마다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어떤 특정 분야의 사람들에게 맞추지 않도록 나름 노력을 했고 모든 분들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글을 쓸 수 있도록 최대한 심플하게 제작을 하고 조금 더 취향을 타지 않게 만들어 보려고 노력을 했어요. 일단 아이패드에 꽉 차게 쓸 수 있도록 가로로 조금 더 넓어졌고 조금 더 편하고 직관적인 하이퍼링크가 적용이 되었고요.
조금 더 계획을 잘 하기 위한 그런 포맷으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속지들과 스티커도 함께 제공이 됩니다. 지금부터 각각의 다이어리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무료와 유료 다이어리 중에 여러분들에게 어떤 게 더 잘 어울릴 수 있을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베이지 타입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배포를 해드렸던 다이어리와 동일한 포맷을 가지고 있어요. 조금 지겹지는 않도록 메인 컬러만 살짝 바꿔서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무료 다이어리입니다. 연간 달력, 연간 목표, 월간 계획, 주간 계획, 그 다음에 마지막 페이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하이퍼링크를 사용을 하실 때는 이 펜슬 위에 이거를 꺼주셔야지 하이퍼링크가 작동이 됩니다. 만약에 여기에서 그냥 사용을 하고 싶으시면 꾹 눌러주시면 링크 열기가 뜹니다. 그러면 이렇게 사용을 해주셔도 돼요. 이게 지금 현재 연간 페이지거든요. 일단은 이 연간 페이지에서는 여기 연간 목표로 이동을 하고요. 연간 목표에서 다시 이천이십사를 누르면 연간 달력 페이지로 이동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일월부터 십이월까지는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다시 이 페이지들로 넘어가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 달 페이지를 보시면 여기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이 있죠. 이 일을 누르면 다시 연간 페이지로 이동을 합니다. 그 다음에 위에 일부터 십이, 이거는 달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월간 계획 페이지로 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각 주마다 위크 플랜이 이렇게 붙어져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클릭을 하면 주간 페이지로 이렇게 이동이 됩니다. 주간 페이지에서도 위에 하이퍼링크를 누르시면 이렇게 삼 주차, 사 주차, 오 주차 이런 식으로 이동이 가능하고, 여기 주간에서 일을 다시 누르면 월간 페이지로 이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월간 페이지에서 일을 누르면 연간 페이지로, 주간 계획 페이지에서 다시 일을 누르면 월간 페이지로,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하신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장으로 넘어가면 이제 끝 표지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천이십사를 누르면 얘는 이 연간 목표 페이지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한 해 내가 계획을 잘 지켰는지 이제 아실 수 있어요. 연간 목표 페이지는 리스트를 작성을 하고 그 다음에 플랜을 작성을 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일월에서 십이월까지 이렇게 있는데 내가 뭐 일월부터 삼월까지는 뭘 할 거고 이월부터 칠일까지는 어떤 작업을 할 건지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실 수 있습니다. 유료 업그레이드 버전 다이어리로 가볼게요. 이 페이지 다이어리들은 이제 표지, 연간 달력, 연간 목표, 월간 계획, 주간 계획, 마지막 페이지 이렇게 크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하나 일단 먼저 보여드리면 이거는 그냥 표지예요. Only Your Day라는 문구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오로지 오직 너의 날이야 라는 그냥 뜻으로 여러분들의만의 날들로 다 채웠으면 하는 바람에서 일단 표지를 이렇게 만들었고요. 무료와 조금 다른 점은 직관적으로 아주 편하게 하이퍼링크가 달려있다는 점입니다. 계획하는 페이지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서 좀 바뀐 게 있는데 이거는 처음 다이어리를 오픈하는 거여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 이천이십사를 누르면 무조건 연간 달력 페이지로 이동을 합니다. 얘는 그대로 연간 페이지니까 하이퍼링크가 안 걸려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여기서도 모두 이천이십사를 누르면 무조건 이 페이지로 돌아옵니다. 그 다음에 이 연간 달력에서 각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각 달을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그 달의 월간 달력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목표 페이지에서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이 숫자를 클릭을 하면 무조건 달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무료는 여기 하이퍼링크가 없었지만 여기는 각각의 페이지로 이렇게 다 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목표 페이지에는 나의 버킷리스트나 아니면은 이번 연의 목표, 그리고 옆에 달마다 세부적인 일정을 적을 수 있도록 칸을 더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제 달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이 월간 계획 페이지에서도 조금 더 하이퍼링크가 생겼는데요. 이천이십사는 연간 달력으로, 그 다음에 아까 연간 목표 페이지로도 이렇게 이동을 하실 수 있고, 위에 숫자, 여기 달을 적어놨거든요. 여기를 클릭을 해주시면 각 월간 계획 페이지로 이동을 합니다. 그 다음에 옆에는 각 주간 계획 페이지로 이동을 해요. 이렇게 한 페이지 안에서도 연간 달력, 연간 목표, 월간 계획, 주간 계획 이렇게 모두 필요에 따라서 바로바로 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간 계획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그러면 여기에 이천이십사는 연간 달력, 일을 누르면 월간 달력, 그 다음에 주 계획을 누르면 이렇게 주간 계획 페이지로 바로바로 이동을 합니다. 조금 더 통일되어 있어서 훨씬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조금 더 다른 점은 여기에 월을 한 번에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무료를 사용할 때 좀 아쉬웠던 점이 그런 것들이었거든요. 이게 주가 일요일부터 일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어요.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뭐 이렇게 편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월요일부터의 한 주 계획을 하루 전에 먼저 작성을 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일요일로 시작을 하는 페이지를 잡았거든요. 우리가 계획을 할 때 걸쳐 있는 계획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뭐 십팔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의 일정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걸쳐져 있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렇게 클릭을 통해서 바로 확인은 하실 수 있지만 중요한 것들, 이 주간 플랜에서 알아야 되는 내용을 여기에 적으실 수 있게 이렇게 칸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첫째 주면 이 첫째 주, 둘째 주면 둘째 주다 이렇게 표시도 해놨어요. 근데 여기에 하이퍼링크를 달면 여기에 필기를 하시는 분들은 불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하이퍼링크는 바로 옆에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그리고 이 주간 계획 페이지가 세로로 바뀌었거든요. 그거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순위를 설정을 하고 비슷한 종류의 작업을 그룹화해서 특정 시간대에 일괄적으로 처리하는 그런 것들이나 아니면 하루 습관, 루틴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쉽게 사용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 세로로 변경을 해놨어요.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내가 오늘 할 일을 일단 다 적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대강적인 스케줄을 적어봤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제일 급한 일정들을 일단 체크를 해보는 거예요. 요 두 건이 제일 급하고 동일 내용을 각각 정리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이, 이거 두 개는 시간이 정해져 있고 얘는 루틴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저녁 수업이니까 이런 식으로 동일한 시간대에 이런 식으로 해놓습니다. 그러면 요렇게는 다 동일한 시간인 거예요. 이 제제 유튜브랑 블로그는 같은 내용이니까 제일 급하거든요. 그러면 요거를 요렇게 처음 맨 처음에 일어나서 하는 걸로 방문을 해주시고, 다음 체험단은 두 시까지니까 오후 두 시에 요렇게, 그 다음에 저녁에 해도 되니까 요 뒤로 요렇게 해놓는 거예요. 그러면 시간대로 이렇게 사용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니까 요런 식으로 사용을 하면 좋습니다. 그러면 내가 이제 한 것들을 이렇게 체크하면서 뭐 사용을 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시간대로 사용을 하고 이 수-, 우선순위를 정하고 그룹화를 하기에는 가로 플랜보다 세로 플랜이 훨씬 더 적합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자유긴 하지만 세로 칸이 길기 때문에 이렇게 선을 하나 그어서 오늘 했던 이 못한 거는 이런 식으로 뭐 체크를 해주고, 밑에다가 내용에 대한 피드백을 적는 거예요. 그러면 저녁보다는 낮에 작업을 몰아서 하기라고 했으면 월요일에는 내가 이 외주 작업을 저녁에 하기로 결정을 했지만 그 다음 할 때는 이런 식으로 뭐 오전으로 옮겨서 작업을 하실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일기를 적거나 아니면 사진을 뭐 하거나 아니면 아이디어를 정리를 하거나 이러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럴 때는 제가 속지를 제공을 해드렸거든요. 그러면 여기 페이지를 클릭을 해주시고 를 눌러서 이렇게 속지를 가지고 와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이런 데다가 아이디어를 해서 뭐 이런 식으로 글을 적어 나가도 되고, 이렇게 두 칸으로 나누어진 것도 있거든요. 내가 뭐 날짜를 쓰고 일기를 써도 되고, 아니면 사진 같은 거를 붙여서 뭐 나만의 뭔가 스크립트를 만들어도 되고, 이런 식으로 사용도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종이의 질감에 이거를 해놨고, 이런 거는 또 뭐 마인드맵을 한다든지 이렇게 뭐 자유롭게 사용을 해도 되고요. 그다음에 네 칸 여기도 뭐 일기나 뭐 어떤 일들 일정 같은 걸 정리를 할 때, 그다음에 줄로 이렇게 칸이 있는 이런 속지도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에 따라 그때그때 넣어주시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스티커는 이 사진 이미지에서 이렇게 들고 오시면 됩니다. 어, 나는 이 수요일날 뭔가 중요한 일정이 있어. 그러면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스티커를 써도 되고, 이렇게 같이 있는 스티커 같은 경우는 한 번 더 클릭을 한 다음에 자르기를 해주세요. 프리핸드가 훨씬 더 사용을 하기가 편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같은 일정이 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뭐 같은 색깔로 이렇게 표시를 해줘도 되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시간표 같은 스티커도 있거든요. 내가 뭐 이렇게 시간을 이렇게 표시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을 할 수 있게 스티커를 만들어 놨어요. 이런 메모지 스티커들도 있고요. 해서 이런 데다가 뭐 중요한 일정 같은 거 이런 식으로 붙여서 사용을 해도 되고, 이거는 투명 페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칸에 맞춰서 해놨는데 중요한 일정이 있을 때 이런 식으로 뭐 색을 넣어서 이렇게 표시하는 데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런 글귀 같은 스티커도 있어요. Today is 하고 뭐 내가 쓰고 싶은 말을 이렇게 적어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다이어리를 꾸밀 수 있게 스티커들도 같이 활용을 해서 일정 정리를 잘 하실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충분히 잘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는 이렇게 끝 표지가 나오는데요. 여기서는 이천이십사는 똑같이 연간 달력으로, 그 다음에 이번 해도 수고했어 라는 그런 문구는 연간 목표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연간 달력과 연간 목표를 보면서 한 해를 되돌아볼 수 있도록 그렇게 페이지를 구성을 했어요. 이제 다운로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더보기 댓글에 남겨드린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가 주시면 이렇게 졔졔 플레이스가 뜹니다. 여기서 원하는 다이어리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가 보시면 콘텐츠 상품 주문하기 라는 게 있어요. 여기서 상품을 주문을 해주시면 됩니다. 밑에 보시면 이렇게 파일이 하나 뜰 거예요. 그러면 이걸 다운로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에서 열기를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굿노트에서 열기를 클릭을 해주세요. 그리고 새로운 문서로 불러오기. 그러면 이렇게 다이어리가 불러와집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유료 페이지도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고요. 똑같이 상품 주문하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각각의 다이어리, 각각의 다이어리 설명들도 이렇게 자세하게 상세 페이지를 제작을 해놨거든요. 영상을 보시고 약간 헷갈리는 부분이 있다면 이 페이지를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콘텐츠 상품 주문하기 이렇게 들어가면 유료는 이렇게 세 가지의 파일들이 뜹니다. 하나는 다이어리고요. 하나는 스티커, 하나는 속지입니다. 그러면 이거를 다 다운로드를 해주시면 됩니다. 다운로드를 해주신 다음에 피디에프 파일은 동일하게 굿노트에서 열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새로운 문서로 불러오기. 그러면 이렇게 파일이 불러와집니다. 그리고 스티커도 다운로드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속지도 다운로드를 똑같이 해주세요. 파일에 저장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똑같이 속지도 파일에 저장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파일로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스티커와 속지들이 다 다운로드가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zip 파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클릭을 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글귀 스티커, 메모지, 모양, 그 다음에 시간관리 스티커, 조명, 주간 모눈 스티커, 그 다음에 중요한 칸 스티커, 책갈피 스티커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속지도 이렇게 오 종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파일에서 그대로 불러와도 되는데 사진첩으로 사용을 하면 조금 더 편하거든요. 그러면 선택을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끌어서 사진첩에다가 넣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속지를 다 가지고 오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꾹 눌러서 사진첩으로 들고 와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모두 다운로드가 됩니다. 이거는 클릭을 하면 색깔은 돌아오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운로드 한 거는 나의 콘텐츠 주문 여기서 확인을 하실 수도 있어요. 다운로드는 피씨에서 다운로드해서 공유를 하는 게 아니라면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에서의 다운은 사파리 또는 크롬에서 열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굿노트로 불러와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크티에는 크리에이터에게 후원을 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다이어리가 마음에 드셨다면 꼭 후원이 아니더라도 따뜻한 후기 한 줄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크티는 그 누구나 이 다이어리 콘텐츠를 등록을 해서 판매나 공유를 할 수 있어요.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서 혹시 이런 플랫폼이 필요하셨던 분들은 크티라는 플랫폼 이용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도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한 해로 잘 보내시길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